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숨만 나오네요. 정치인을 뽑는다면은 국민의 재산을 보호하고 인권을 보호하고 또 생명을 보호하라고 정치인들을 뽑아 놨더니 국민을 억압하고 국민의 재산은 갈취를 하고 싫다는 세금을 폭탄 세금을 물리고 또한 생명을 지켜달라 했더니 국방을 다 무너뜨리고 국민을 안 좋게 하라고 했더니 국민을 불안케 하고 이래놓고 어떻게 국민인데 잘못됐다고 국민을 잡아넣고 자기 반소리하면 잡아넣고 국민이 보호를 받아야 됩니까? 국민의 손으로 뽑아준 저 인간들을 보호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더 우스운 거는 여기 우리 동네 플랜카드가 걸렸는데 미국에 국방비가 새나간다고 그거를 없애달라는 단체가 있는데 저 인간들이 단체가 제정신이라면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시민단체라는 거는 국가가 잘못 갔을 때 그거를 파헤치고 잘못된 부분을 이렇게 세우고 이게 시민단체지. 아니 잘 가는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는데도 그 단체가 일어나고 편을 들고 옹호하고 이러면 이게 단체입니까 이게? 어? 나는 그거 알 수 없습니다. 나라가 욕창이 나니까 욕하고 싶지만 씹창이 났다고 하고 싶지만 권력이 그렇게 눈이 멀어가지고 세계 대통령마다 지금 세계 각 나라마다 국민과 정부와 부딪히는 일들이 얼마나 각 나라마다 많습니까? 왜? 남의 정치를 남의 손으로 지가 되고 싶어 되는 게 아니고 국민의 손으로 정치인이 됐으면은 전부 다 정말 정의와 공의를 지키고 법은 만민 앞에 평등하여 국민이 법에 대해서 불안에, 치안에 대해서 불안에 안 떨고 정말 재산을 보호해주고 국민의 생명을 보호해주라고 세계적으로 쳐앉혀놨더니만 전부 다 도둑놈이 돼가지고 말이야. 늑대로 양의 옷을 입고 거룩한 척을 착한 척하고 말로는 법은 만민 앞에 평등하고 가정은 공정하고 가정은 공정하고 기회는 평등하다고 해놓고는 정말 이 나라 지금 현실에 부딪혀서 이래 나라를 운영을 하는 거 보면은 진짜 공의롭고 평등하고 정의가 있는 건지. 응? 더 무서운 거는 문재인이 나무랄 게 아니고 저 썩어져가는 장관들을 나무랄 게 아니라 국민의 이 사상 수준이 이봐 저런 수준들이 무엇을 존경받기 위해서 한마디만 하면 젊은 것들도 운전하다 보면 빵빵거리고 말이야. 대들라면은 어느 정도 선에서 자기 자신이 깨끗하고 정의와 공의 앞에서 정말 어떤 저게 들어오더라도 바른 소리, 목에 칼이 들어와도 바른 소리 할 수 있는 이런 인간이 돼야 어른들인데 좀 따지고 뭐 덤비두고 하지만은 싸가지 없는 저 정신병자들 다 싸 죽여버려야 돼. 인권보호? 인권보호도 질서 속에 인권보호를 했을 때 그게 이 법이 살아있고 아니, 질서 없는 인권보호가 뭔 필요야? 응? 문재인 씨, 나 좀 살자. 오늘 당대표 이준석이 되고 우리 밥 먹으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많은 얘기를 나눴지만 불안에 전부 다 국민들이 정말 밤잠을 설치고 눈물을 흘리고 이래도 우리의 4년 동안 이렇게 눈물 흘리고 에? 누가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했어? 에? 나라 국익을 위해 울고 사법 입법 행정을 잘 처리해서 국민들이 범죄를 하더라도 법 테두리 안에 공정하게 우리가 보호받을 수 있는 이런 법을 쳐만들어야지. 자기들은 오만 비리와 오만 저게 다나 억울하다 맨날 에? 핑계대기에 급급하고 변명하기에 급급하고 에? 착실하고 정의롭고 공의로운 사람은 그게 아니라고 하면 다 잡아가지고 저가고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나라냐고. 정말 죽고 싶다. 에? 살고 싶은 생각 없다. 어? 왜 내가 가정을 위해서 울어야지 왜 나라를 위해서 내가 왜 피를 흘려야 되고 눈물을 흘려야 되냐고. 어? 나는 아들도 아마 몇 년 전부터 문재인이 하도 빨아가지고 쫓아냈어. 아들. 부모인데 반찬 하나 못 얻어먹고 저 쫓겨나가지고 지금 살고 있어. 문재인이 너 직장이라도 하나 줘라. 니 똥꾸형 빨면 다 이렇게 뭐 소문에 의할 게는 저거 된다며. 우리 남편도 자빨이요. 전라도 사람이요.
<clears throat> 내가 이 나이가 되도록 살아가면서 내가 뒤돌아보면은 정말 국민을 위해서 겸손하게 눈물 흘리는 놈들도 못 봤고, 정말 국회의원으로서 국민이 뽑아준 데 감사해가지고 진실로 국민에게 다가오는 놈도 못 봤고, 선거 때만 되면 고개 쳐박고, 세금 신고할 때는 뭐 없는 것이 20억, 보통이 20억, 30억, 40억. 그 돈 어디서 났냐? 응? 그리고 이 나라를 좌우우지하는 건 사법, 입법 전부 다 검사, 판사들이 말이야 정치한다고 끼 나와가지고 말이야 나라를 이렇게 어설피고 말이야, 에? 나라 법을 다스리는 인간들이 말이야 정의와 공의는 어디다 팔아처먹고 만민 앞에 평등하다는 건 어디다 팔아처먹고, 에? 권력에 눈이 멀어갖고 전부 다 정직을 외면하고 정의를 외면하고 공의를 외면하는 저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을 사법에 앉히고, 의사라는 인간들 다는 알겠지만 얼굴을 한번 봐봐라. 독박해 생겼나? 높아지는 자는 낮아질 것이요 낮아지는 자는 높아질 것이요 평등케 하러 왔다고. 저렇게 부모인데 남인데 성경이 마태복음 보자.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며 화가 있다. 내가 의사든 국회의원이든 집안에 누가 하나 되면은 얼마나 막 존경을 받아요. 응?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며 화가 있다. 이 성경 말씀 묵상을 한번 해봐라. 에이? 눈깔이 뭐 보이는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에? 되새김질을 하라 했잖아. 한번 묵상을 한번 해봐. 악인을 의롭다 하지 말고 의로운 자를 악하다. 이 두 자는 이인영이도 교회 나가대. 교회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놈의 쓰레기 같은 이 교회가 썩어 빠진 이 나라가 아주 그냥 <clears throat> 우리는 뭐 내 방송 듣는데 뭐 에? 뭐를 하더라도 삐딱한 꼬라지를 못 봐 우리는. 응? 자동이체도 한 달도 우리는 넘어본 돈도 없지만은 없으면 안 써야 되고, 에? 쓴다 할지라도, 에? 그런 그거를 못 지켜줄 것 같으면은 쓰지를 말아야지. 에?
아이고, 나는 고지서 애미기고 하는 인간들, 그 인간들은 살아오면서 매사가 그리 흐리멍텅하니까 그러게. 우리 어머니는 옛날에 학교 공부 시킬 때 애들 공납금이 없으면은 이모네 집에 와서 빌려가지고 오면은 그 날짜를 그렇게 잘 지켜요. 그러니 입만 달라고만 하면은 그냥 예측 없어. 에이? 사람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말이야 바른소리 하다 뒤져야 될 거 아니야. 떳떳하려면은. 에이? 이놈의 나라는 립 서비스 하는 똥구녕 간지는 인간이 어찌 그렇게 많아. 그리고 행함이 없는 거는 죽은 거라고. 죽었지 왜? 주둥이는 나발거리는데 행동은 남을 약을 올리니 그게 얼마나 죄악이야. 내가 볼 때는 컵 아니야. 정말로 우리나라 10%나 정말 정직하고 공의롭게 정말 말과 행동이 뭐 100%는 없지만 99.9% 나가는 인간이 얼마나 되겠어. 그런 사람 살림을 살아도 이봐 매사가 질서가 딱 잡혀서 왜? 마음이 더러우면 그것도 더러운 거야. 질서도 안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기왕의 나라를 챙탈을 했든지 쟁탈을 했든지 간에 국민을 위해서 피눈물을 흘리는 인간이 되어야 정말 나는 정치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인간이 되고 정말 국민 앞에서 큰소리 칠 수도 있는 거지. 이런 인간들은 존경만 받고 말이야. 에이? 국민들 잡아먹는 행동이나 해제키고 잡아먹지 뭐냐. 싫다는 세금 폭탄. 없는 사람을 말이야. 없는 게 무슨 개 자랑이냐? 없으면 가서 호떡이라도 구워서 어? 존심도 없나? 가정이 말이야 그래 무너지면은 말이야 10원 벌면 8원은 저축하고 2원은 먹고 이렇게 다 이렇게 모든 집 있는 사람, 집 한 채 있는 사람, 저 역시도 집 한 채 있지만 살아가는 거 이래 보면은 누구나 다 그런 에이? 절제를 해가면서 정말 알뜰살뜰 부부지간에 에이? 그래서 집 한 채 마련했는데 그게 무슨 죄자고 보유세. 야, 집 살 때 양도소득세 취득세 다 줬잖아. 근데 왜 보유세 물어야 되냐? 네 땅, 이 나라가 네 땅이냐? 네 땅이냐고 이 개새끼들아. 어? 그리고 내가 말하겠는데 어제 내 영상 올리는 이거 구글에서 영상을 지워버리고 그거 지금 지우는 것도 내가 못 지워요. 그 구글에서 지워줘야 돼. 그것도 그러고 어제 실시간을 5번을 내가 한번 찍어봤어. 왜? 나도 이제는 실시간 뭐 잘하는 건 없지만은 실시간을 해야 되겠다.
5개 다 구글에서 뭐라고 그거 써있냐면 내가 아는 국회의원 나갔던 그 여인인데도 물어봤어. 야, 니 실시간 찍는데 왜 이렇게 에? <clears throat> 제대로 돼가지고 착하다 그까지 되고 <clears throat> 스톱도 찍히면은 에? 마치는 거 눌리면 되는데 눌렸는데 어? 다 완료가 됐다고 뜨는데 왜 이렇게 이게 안 나가냐? 어? 그랬더니 뭐 언니 그거 자세히 보기 들어가니까 뭐 욕을 하거나 뭐 컨텐츠가 뭐 저거 하면은 구글에서 차단을 시킨다고 그러네 이러면서 전화가 왔더라고. 아니 내 놔뒀다 잘못 내 세금을 쳐받아 가지고 잘못 쓰니까 내가 얘기를 했을 뿐인데 그게 무슨 죄라고, 그게 뭐라고. 자기 똥구녕 안 간지 욕하면은 다 잡아였고 신발 던져갖고 신발 맞지도 않았는데 아버지라는 인간이 자식을 갖다 이봐 국민을 개돼지로 알고 다 잡아쳐였고 전광훈 목사님 그 뭐 정치 얘기하죠. 뭐 인간이 만나면 아 누가 됐으면 좋겠다, 누구 밀어줘야 되겠다 이런 얘기는 다 누구나 지는 인생 살면서 안 했디야? 내가 어느 지인하고 저 댐 쪽으로 차를 끌고 시골로 내려가는 길인데 숲속이어서 숲이 자라 이리야. 근데 숲속에 숨어가지고 카메라를 경찰이 찍는데 팻말이라도 좀 큰 걸 쳐붙여놓고 하지 주말인데 요만한 걸 갖다 놓고 풀이 숲이 자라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 근데 무진장 걸렸어. 앞에 우리는 그래도 덜 달렸지. 앞에 간 사람들은 막 쌩쌩 주말에 막 달리더라고. 그 찍힌 거는 알고는 전부 다 고민이 되나 앞에 저 밑에 가서 천천히 생각하고 가니라고 그러는데 이미 찍혔는데 생각하면 뭐하겠어만은 우리가 따지러 갔더니만 여기 저희들 사는 데에도 버스 세 정거장마다 가속 카메라를 다 달아놨어요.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숨어서까지 그렇게 국민을 억압하고 에이? 불안케 하고 이지랄 하는 게 우리나라 경찰이고, 경찰이 지멋대로 하겠어. 주말인데 뭔 지랄하고 숨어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따졌더니만 하는 말이 우왈. 우리 보고 속도 지키면 되지 왜 말이 많냐 그길래 그럼 니는 지켰냐 그랬더니만 지는 한 번도 어겨본 적이 없. 아니 국민 여러분, 인간이 살다가 어떻게 살아가면서 운전을 하면서 아니 안 보인다 가면 조금 10km 더 달릴 때도 있고 8km 더 달릴 때 일제 지는 한 번도 어겨보지. 저거 공무원이 저거 거짓죄로 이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라가 이 모양 이 꼬라지입니다. 사람이 거짓말하는 것도 한계가 인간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0, 100% 안 하라는 게 아니라 말이 되는 소리. 어떻게 지난 가속을 한 번도 안 해. 내 혼자만 있었으면 그러니까 여럿이 있었자 타고 내려서 여럿이 따졌잖아. 그리고 또 경찰서 또 그런 거 때문에 경찰이 하는 짓의 행태에 대해서 전하면요 편을 또 들어요. 아이고 예예 그냥 뭐 알겠습니다. 얘기해 보겠습니다. 요지랄이요. 이러니까 공무원들이 간 땡기가 굴가 국민 세금 먹고 살면서 간이 놀놀이 해갖고는 뭐 국민이 무서운 게 그냥 전부 다 하루 즐기고 참 그냥 히히거리고 이리 지나가면 된다. 이리 월급이나 타면 되는 거예요. 나라 잘 돌아간다. 안 썩은 데가 어딨냐. 유튜브 안 봐라. 내가 경험했지만 시골에 가면은 텃세하고 그거 나오는 비료하고 뭐 나오는 것도 많으니까 그거 서로 이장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유튜브 봐라. 부정한 건 다 이장이요. 싸가지 없이 국민을 동네에 이사 오는 정착한 사람들을 다 멸시를 해요. 귀농하는 게 무슨 죄라고. 아니 지들 땅이요. 지들이 거기서 집단촌으로 서식 그 모여서 살았으면은 그게 다요? 자식도 왜 지방에서 다 살고 할 텐데. 그러니까 이 생각이 없는 거는 싸 죽여버려야 돼. 밥이나 먹고 똥이나 싸고 국민 혈세나 축내지 뭐 하는 거야? 인간이 태어나가지고 인간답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의사 말을 하들 들을 말아라. 에이? 다 얘기하면 이거 진짜 사람 와, 내가 같으면 의사 부인 되고 의사 정도 수준 되면은 정말 예의를 갖추고 말이야. 휴지가 한 개 떨어져도 주워야지. 휴지 떨어지면 남의 집 앞에 갖다 놔요. 도둑년도 그런 도둑년이 어디 있어. 이장님님님님 뭐 사가지고 가서 에? 저걸 쓰면은 좋아라 가지고 아이고 어디 가요 이러지. 에? 참 세상 웃기는 세상이요 도대체가. 검사들 봐봐. 서로 헐뜯고 법은 안중에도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저들끼리 정치에 놀아나고 말이야. 이게 스펙 있는 인간들이요? 에? 새마을 또 지도자 지도자님이면 얼마나 님님 소리 그냥 쳐듣냐고.
내가 지도자에다가 전화했더니만 인간 좀 되라고 했더니만 그 회장이 그러대. 그 인간은 이혼도 하고 그 나오는 놈들. 아니 새마을 지도자 정도 되면은 에? 이혼하면은 그게 덕이 되는가? 이장도 이혼했다대. 아이고 골고루 다 하더만. 나라 잘 때 간다. 다 같이 망가져가지고 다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응? 죽고 싶다 정말. 응? 응? 왜 내가 가정을 위해 우는 것이 아니라 왜 나라를 위해 왜 울어야 되는데. 불안하다. 괴롭다. 우리가 현실적으로 지금 겪고 있는 게 북한과 대치 상태에서 북한의 뭐 김정은이 고모부도 장성택이도 죽었고 그 형도 죽었고 이런 얘기 들으면 불안 안 하냐고. 어? 나는 공산당이 싫어. 얼마나 저주를 받았으면 잘 처먹고 지 배대지만 불렸으면 다리도 쩔뚝쩔뚝 합병증이 와가지고 쩔뚝. 내가 봤을 때 합병증도 골고루 다 한 것 같아요. 나이도 어린 놈이 걸음도 제대로 못 걷는 주제에 그게 저주지. 저주가 따로 있나? 에? 그게 저주지. 에? 내 이해찬이도 한번 놓고 말하겠다. 그게 사람이냐 로봇걸음이지. 무엇인가 사람이 국회의원 정도 되고 말이야. 당대표 정도 되면 국민들이 이렇게 기댈 수 있는, 꼭 이렇게 기대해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이 나라의 위기에 대해서 얘기하면 정말 온화하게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인간이 돼야죠. 그놈 얼굴만 봐도 다 도망가게 생겼시요. 에? 근데 이 생각의 이 사상이 이게 생각은 사상으로 연결이 되는데 그 제정신이냐고 그게. 국민을 위해 울었냐? 현 정부가 잘못 가면 국민을 위해서 책망도 해야 되고 지금은 야당도 지금 우리가 소망을 둘 수가 없어요. 에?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되냐? 그러니까 죽고 싶고 눈물밖에 안 나고, 어? 정말 대한민국을 떠나고 싶지만 어떻게 내가 혼자 떠난다고 될 일도 아니고. 국민 개돼지들아 정신 좀 차려라. 젊은 놈 요놈들이 너네들이 나라를 요 모양으로 망쳐놨는데 살려야 될, 에이? 4.19 혁명 때, 에이? 옛날에 전두환 시절 땐가 그 보면은 막 고대 그 오빠네 집에 있어가지고 그 고대 앞에 이래 가보면 그건 제기동인데 기아집만 이래 있는데 저희 사촌 오빠는 경찰서장 중앙정보부에도 있었지만은 그 제기동에 그 쬐끄만 기아집 아직도 그거 살아. 얼마나 부정부패를 안 저질렀으면 내가 그에 대해서는 존경해. 진짜야. 에? 사촌이지만, 에? 다른 사람들도 오빠 다 존경해. 여기 경찰서 그 사람도 오빠 모시고 있었는데 대단한 사람이라고. 응? 사람이 말이야 그렇게 높은 자리에, 에? 막, 응? 있었는데도, 에? 그 열매를 보면 안다고. 지금까지 그 17평 기아집에 살아. 에? 그게 진정한 정치인이고 진정한 배운 사람들의, 에? 자기 인격을 드러내는 생활이야. 그래야 존경을 받지. 에? 뭐 천하게도 안 생겼지만은 뭐, 응? 말도 함부로 안 하거니와 그것도 또 나는 뭐 좋아도 안 해요. 근데 굉장히 점잖하다고 여기 서장님들도 갔더니만 존경하더라고. 집안이 대단하다고. 나는 저 뭐야, 에? 문재인이 되고부터 또라이가 돼가지고 요건 요건 다 하고 말이 분해가지고 왜 우리는 꼬부라진 것을 보지를 못해. 펴가지고 반듯하게 이렇게 사는 걸 좋아하지, 에? 흐린 거를 좋아를 안 하는 사람이야. 응? 나라가 이래 갔는데도 인간들이 무정하니까 난 전두환 시절 때 전두환 대통령이 생각이 나는 너무 존경해. 에? 그렇게, 에? 지금 이 나라가 이래가면 누구라도 군에서 일어나야지. 근데 사법, 입법, 행정이 장악 다 되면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군에서 쿠데타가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근데 남의 일 보듯이 주둥이로는 걱정 다 하면서도 행동으로 실천하는 인간들이 누구를 짓밟을 능력이 있고 정의에 사는 사람들을 억압을 이래 받는 것들을 보고도 멀뚱멀뚱 바라보는 저 직권남용을 저걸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응? 이만 줄이겠습니다. 오늘은 눈물도 많이 흘렀어. 오늘은 너무나 나라의 위기에 대해서 눈물이 나고, 응? 왜 대통령을 뽑았으면 즐거워해야 되고 손뼉쳐야 되고 이런데 왜 통곡을 해야 되고 왜 아파해야 되고 잠을 못 자야 되고 몸부림쳐야 되냐고. 응? 그리고, 응? 국모라는 여자는 해 끓이고 그 얼굴 봐봐. 우리는 인물은 없지만 권위에 대해서는 말도 하지 말아라. 존심도 없냐. 걸음을 걸어도 나이 먹으면 삐딱하면은 하, 내 걸음이 이러면 어떡하냐. 응? 아, 이래도 걸어보고 바르게 걸으려고 발버둥치는데 아이 생긴 대로 놀아요. 응? 문 아버지 집구석 관리나 잘하세요. 에이? 권위 없는 그 국모로서, 에이? 권위 없는 그 마누라 관리나 잘하세요. 자식 관리나 잘하고. 지가정도 관리 못하면서 무슨 국민만 억압을 하냐. 죄 받을 길 하나님은 살아있거든. 어? 내가 요든 저든 이래 보면은 못된 것들은 다 벌을 받더라고. 에이? 뭐 당장에 데려가는 건 아니지만 다 가정에 그 벌을 다 받더라고. 에이? 나는 정말 이래도 저래도 뭐하니까 짐이 너무나 무거워. 나라만 생각하면은 휘청거려. 너무나 힘이 들어가서. 어? 너무 걱정이 돼 휘청거려. 내 오직하면, 에? 새벽 2시까지 내가 기도 많이는 안 하지만 딱 한번 기도한다. 울면서, 어? 통곡은 아니죠. 소리 없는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기도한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근데 눈에 안 보이니까 답은 없더라. 근데 평강은 주더라. 평화, 기도하고 나면 평온하고 이런 건 주더라. 이만 줄이겠다.